코비가 갯감을 아주 맛있게 먹고 있어요.
토비도 같이 찍어줘.
고양이는 이름이 뭐예요?
토비.
토비.
얘는 코비.
코비. 코비도 있어요?
코코도 있어요.
코코도 있고, 어,
저쪽에는 토토와 까미가 있어요.
토토도 있고. 야옹, 찍찍.
오이사님,
<laughs>
신랑 자랑은 좀 안 할 수, 안 할 수 없나?
음,
그럴까?
음,
그럴까? 아이, 우리 신랑이 자랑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네.
잘 안 오는, 안 오는 사람입니다.
그치, 그치. 응, 응, 응.
그래서 신랑, 아, 참 멋진 신랑을 만났구나.
아니야.
빼빼로서 이야기하니까 내가 그날 내 아내한테 빼빼로 못 사줘가지고 굉장히 마음이 미안하더라고.
사줘야지. 응.
그 나이가 지금 내가 팔십 반성해 보니까 아, 그것도 아, 이렇게 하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응. 그럼요.
좋은, 좋은 그 생각을 줘서 감사합니다.
네.
원래 물 주문하고 이게, 이게 뭐 이거 주문했다.
잘하셨어.
아이고, 아이고.
수능 날이요?
오늘 수능 날이네.
아, 그러니까 애들이 학교를 안 가고 이러고 있지.
어,
오.
음,
우리 코비하고 코코도 수능을 좀 봤으면 좋겠는데.
야, 맛있게 먹어. 자자자자자. 우와, 신났어. 개 신나. 음, 음.
네.